기분 좋아요? 기분 좋아요?
근데 눈이 반토막 됐어.
더 좋아요? 방구는 안 나올 것 같네. 방구는 이제 너가 낄 수 있고 아빠가 이렇게 살살 문지르면 되는 것 같은데? 이제 너가 할 거야? 다리는 엄청 커졌어?
그치? 통통해졌어, 다리가.
어.
인도야. 근데 너 자면 안 돼. 트름할 거야. 이도 미용팩 하는 거야. 이도 태열 올라서 얼굴 열만 좀 식히자. 밥 먹고 나니까 얼굴이 너무 뜨끈뜨끈하다. 음, 음, 음. 이. 어? 이도 멍 때리고 있어? 잠이 와? 아. 아. 어. 아이고, 신나. 얘도 잠 와가지고 눈이 반이 감겼네?
Tummy time 할 거예요. 근데 눈이 반이 감겼어. 이미 tummy time 너무 많이 했어. 잠와가지고 멍 때리고 있어? 짱, 짱. <laughs> 아이고, 이제 그만할까, 이도? 우리 이제 그만하자. 얼굴 세수하고 손 씻으러 가자. 이도야, 일어났어? 침을 왜 이렇게 묻혀놨어? 아.
안 깜빡해.
눈 빠지겠어, 이도야. 눈 안 아파? 눈 너무 건조해지는 것 같은데. 이도 눈 충혈되는데, 그럼? 눈 한번 깜빡여줘야 되는데.
네? 로션 바를 때 잘하고 있네, 이도? 이도 너무 예쁘다. 예뻐요. 이도 배빵? <laughs> 목 어디 갔어, 목. 목 어디 갔어? 너무 예쁘잖아. 어? 이도 예뻐요?
<laughs> 오빵이 오. <laughs> 이도 오빵. 오빵. 다 놀았어요. 오. 아, 으아, 으아. 다 놀았어. 아빠가 이도 보고 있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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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좋아? 음. 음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 아이, 예뻐. 으아. 왜 이렇게 예뻐? 어? 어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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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렇게 기분 좋기야? 오. 니도 기분 좋아? 아, 달인 미소예요. 와, 와, 아. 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? 엄청 활짝 웃네. 미소가 아니잖아, 이건. 어, 너 왜 이렇게 잘 웃지? 오늘 컨디션 최상이야? 너무 잘 잤어. 오, 와우. 아, 아. 아빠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빵. 응? 니도 왜 빵빵해? 아, 너무 잘 먹어서 빵빵해. 이거 이도 볼이에요. <laughs> 이도 볼이야. 이도 볼. 알겠지? 아, 엄청 좋아해. 이도에게 토끼 한 마리가 놀러 왔어요. 깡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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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총. 이제 다 놀았어? 아니야? <laughs> 아직도 안 놀았어? 어? <laughs> 와!
아이고, 좋아. 맞아, 옹알이 커졌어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일로와. 이제 자러 갈까? 우리 이제 잠자는 시간이지. 안녕.
아니, 엄마가 <laughs> 가려워서 꽃을 못 봐.
미용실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놀 거예요? 네? 아이고. 네. 아, 따뜻하니까 따뜻하니까 좋아요? 네. 응? 네. 다시 엄마 자니까 조용히 놀아, 우리. 네. <laughs> 엄마 밥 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세수해볼까? 아유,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응. 야. 아. 뭐 했는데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음. 으이짜. 예쁜 아기 피부 완성. 이제 슬슬 발라볼까? 와. 네. 아? 아? 아. 오, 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 야. 어. 아, 로션 다 발랐다, 이도.
발이 너무 귀여워.
오늘 조용히 노네. 조용히 놀아, 이도. 몸이 너무 많이 봐서 질릴 때가 됐나? 응? 옳지.
이도? 아침 안 부어서 그런 것 같은데?
거의 10시간 잤어.
여기서 하면 아빠한테까지 날라오네? 힘이 좀 세졌어, 우리 이도?
웃음이 희귀해졌어. 오늘 왜 이렇게 안 웃냐?
카메라 보면 잘 안 웃어?
어, 그랬어? 어. 어, 진짜? 짱인데? 이도 짱구 보내. 짱구, 짱구, 짱구 친구가 이도 터미타임을 응원해요.